바다에 사는 각종 괴생물체를 사냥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막 크라켄부터 시작해서 거대한 새, 그리고 뭐 거북이도 있던데 하나같이 다 커. 다 거대해. 자, 그런 녀석들, 레비아탄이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그런 녀석들을 사냥한다고 보시면 돼요. 가보도록 하죠. 가자. 일단 체험판이고 데모판이야. 그래서 아직 게임이 많이 미숙하겠지만은 뭐 그 점 너그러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작됐네. 소리가 좀 큰가? 괜찮지? 자, 일단 마우스가 좀 빠른 것 같은데 감도가. 바로 그냥 가는 거야, 사냥? 내 집 같은데? 내 집이고. 그래픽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 이런 배 타고 바다를 나가야 돼. 바다를 나가서 이 괴생물체를 사냥해야 되는데, 아, 이런 식으로 움직여. 배. 레이더가 있죠? 저 레이더를 따라가는 거야. 켜라고 레이더를. 레이더 켰어. 레이더 켰으니까 따라가야겠지. 저기 뭐가 있다. 저기 레이더가 지금 레이더에 뭔가 잡히고 있어요. 예. 따라가, 따라가. 앞에 저기 뭐가 있으니까 저기로 가면 되겠지. 여기 뭐가 있네. 여기 레이더가 뭐가 있다는 거지 근데? 저 앞에 뭔가 잡혀. 다 도착했는데? 이제 보여야 될 텐데? 근데 바다가 너무 일렁인다. 좀 잔잔했으면 좋겠는데. 비바람도 치고. 오메, 저건 뭐야? 잠시만요. 오, 뭐야 저건 뭐야? 아, 근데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그게 지금 나 지금 무기도 없는데 어떻게 싸워요? 무기 있구나 나. 무기 있어. 오, 오, 따라가자, 따라가자. 야, 따 저거. 자, 저런 거대한 레비아탄급 이 생명체를 잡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하죠? 아직 체험판인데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이 느낌이 남달라. 느낌이 남달라. 저기 앞에 저거 저 없애버릴 거야 저거. 아, 저 갖다 팔면은 돈 좀 벌겠지 저거? <laughs> 아, 그냥 고리가 아니야 저거는. 저거보다 더 거대한 녀석들도 있던데. 아씨, 멋지다. 이런 애를 잡는다고요 제가? <laughs> 내가 잡아야 돼요? 저런 애를? <laughs> 도착했다. 야야야. 왜 이렇게 빨라 쟤? 야 임마. 이게 포물선에 걸리면서 날아가네. 근데 너무 멀다 이거. 어이씨. 겁나 빨라. 오. 오, 거의 접근했어, 접근했어. 야, 딱 꼬리 엄청 길다. 어마무시한데. 여기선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튀어나올 때. 이 엔진을 켤 순 없나? 내가 따로 켜서 이렇게 그냥 앞으로 가게 하진 못해? 맞췄어? 어, 맞췄다! 오! 저 PP. 중간 위쪽에 보면은 P, 저 P 표시가 났어. 쟤를 잡아야 되나봐. 나 작살 이거 제한 없겠지? 그리고 딱 맞추는 순간에 슬로우 모션이 딱 생기면서 내가 맞췄다는 거를 확실히 알 수 있네. 어딨어? 다음 이거 3번 키가 수리하는 거. 오, 빗나갔어? 빗나갔다. 지금 나를 공격하려는 것 같은데 이분 화났나봐. 하긴 잘 헤엄치고 있는데 갑자기 작살 던지면 나 같아도 화나겠다. 오오오, 오, 저기. 오오오, 오. 오, 맞았다. 오, 깜짝이야, 씨. 내 배 괜찮나? <laughs> 오.
오, 내 배. 유리 다 깨졌어. <laughs> 세상에, 야야야, 이거. 내 연기 난다, 내 배에서. 야, 이거 혼자서 할 수 있나? 저거를 내가 잡아야 된다고요? 수리, 수리, 못해? 수리, 수리 지금 괜찮나? 할 필요 없어? 어우씨. 유리창 깨진 거 보세요. 깨져 있죠, 지금. 배가 안 뒤집어진 게 어디야? 크다. 오. 어어. <laughs> 죽었어. 싸운다, 이제. 저 아저씨가 나한테 올 거야. 자꾸 움직이면서 싸워야 돼. 무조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바로 뒤에서 나타났죠, 지금? 근데 이 상태로는 또 총이 아니고 작살을 던지지 못하니까 아쉬운데요. 네, 바로 밑에 있다. 아, 와, 따. 갖고 있는 거야? 피가 다시 찬 거 같은데? 진짜 더럽게 높게 점프한다. 그리고 배 움직일 수 있네? 내 배 이렇게 움직이게 만들 수도 있네요. 이 상태로 고정할 수 있다. 오, 맞았어, 나. 피가 안 깎이는데, 쟤? 아까 피 깎이던데 지금은 또 피가 깎이지가 않아? 나 유리창 다 깨졌고. 나와라. 나왔다. 맞았어. 맞았는데 피가 깎이지가 않고 있고 지금. 또 맞았다. 와, 저거 딱 저 약점이 있구나. 약점을 맞춰야지 피가 깎이네, 많이. 오오오 오오오, 배, 배, 내 배, 내 배, 내 배. 오, 네. <laughs> 빨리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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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괜찮아? 여기 체력 게이지가 있어. 여기 이게 체력 게이지 이게. 지금 체력 게이지 볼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야, 저걸 어떻게 맞춰? 맞았다. 아, 오.
패턴 조심해야 돼. 제가 이제 번개 같은 것도 떨구더라고. 저 아저씨가, 저 물고기가. 그러면 번개를 딱 떨굴 때 배를 틀어야 돼. 꼬리 맞히자. 꼬리. 꼬리에 피 나는 것 좀 봐, 저기. 그래도 꼬리에 피가 나니까 애가 헤엄을 제대로 못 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머리통 맞췄고, 물속에 들어갔을 때는 무적이고. 자, 몸에서 빛이 나면은 바로 빼야 됩니다. 꼬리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안 되고. 두 대 맞췄다. 그래도 슬슬 불안한데 이제 옆으로 좀 틀자. 지금 번개 지금 떨구려고 하는 것 같아. 번개 조심해야 돼. 번개 맞으니까 한 방이더라고. 번개, 번개, 번개. 번개, 번개, 번개. 번개 떨군다. 지금 번개 일으키고 있어요, 쟤. 오! 아, 뭐야, 왜 조정이 안 돼? 체력 두 칸 달았어. 빨리, 빨리, 빨리. 회복, 회복. 괜찮지? 괜찮아. 오! 나, 오! 오, 배가 멈춰버렸다. 번개, 번개. 조심, 조심. 체력, 체력. 체력 회복해주고. 됐지? 됐고, 잡아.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돼? 안 돼. 번개. 어우씨, 큰일 날 뻔. 자, 고치고. 고치고. 자, 한 번 더. 번개 조심해. 번개, 번개, 번개 좀. 한 대? 한 대만 더. 침착하게, 침착하게. 다 잡은 것 같은데?
잡았다. 오. 이야, 따 무섭네. 번개가 장난 아니다 진짜. 오, 두 번째 보스 연락이 됐다. 좀 이 파도만 어떻게 했으면은 생각보다 근데 멀미도 잘 나지 않아? 막상 게임을 하면은. 오, 이거 뭐냐 이거? 뭔가 올라왔는디? 저 앞에 뭔가 있나? 문어 같은데. 너지? 너구나. <laughs> 아하하. 크라켄이네 이번엔. <laughs> 저 뭐야, 뭐 던지는데 이분. 맞았다. 어휴, 다 맞는데 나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게 딱 패턴을 좀 어느 정도 익혀야 될 것 같아. 오, 뭐 친다 나를. 아, 다리를 맞춰야 되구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세게 맞았다. 수리, 수리. <laughs> 나 계속 때리는데. 아, 빗나갔어. 맞았다. 아, 저 문어가 왜 저런데 올라가 있네. 던진다, 저 아저씨. <laughs> <laughs> 이거 내 맞춰서 깨트릴 수 있어? 이거 안 되지? 나 다 막고 있는 거지 지금. <laughs> 침착하게, 침착하게. 됐다. 오, 저 뭐야, 화났어 쟤. 뭐 한 거야? 수리, 수리. 운전, 운전. 나 어디 올라탄 거 같은데요 지금. <laughs> 나 올라탔다 지금. 어떡하냐.
돌, 돌, 돌. 아, 나 정신없다. 저 눈 봐봐. 눈 맞춰도 돼, 저거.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수리, 수리. 피 괜찮고, 피 괜찮고. 자, 또 문어 다리 들었다. 다리 들었는데 저 뭘 하려는 거지 지금? 뭔가 느낌이 쎄한데. 오, 야야야야야. 피해, 피해, 피해. 나 끌려 들어갔다. 아, 또 들었어, 나? 나 또 들었네? 됐지? 와, 이거 맞추기 어렵다, 이거. 이걸 맞춰. 맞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아, 씨, 와, 미쳐. 오.
이건 뭐야? 밑에 있는 것도 맞춰도 돼. 이거 아니지? 이거는 다리 맞춰야겠지? 눈 맞춰도 되나? 눈 안 되고. 무조건 다리네. 또 다리 어딨어? 나 또 들어 올린 거 아니겠지? 또 던진다. 또 던지기 시작했다. 아유, 저 미치겠네, 저거. 수리 열심히 해줘야 돼, 지금. 됐다. 다 맞고 있는데, 나. 자, aim, aim, aim이. Aim, aim 한 개도 안 맞고 있죠? 굉장하죠? 아, 한 대 맞은 것 같아, 또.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자, 침착하게 수리해주고, 수리를 해주고, 그리고 저거 마지막! 됐다. <laughs> 자, 잡았어. 오. 아, 이거 중도 있었구나, 이거. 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보스들, 레비아탄급 거대한 보스들을 잡는 그런 게임이었는데요. 아직 3, 4가 남았는데 일단 오늘은 1편 이거 1, 2 보스만 해서 올려야 되겠다. 3, 4 보스는 나중에 올리던가 할게요. 좀 잘라서 올리던가 해야지. 이런 게임이라는 거 괜찮네요, 꽤. 막상 해보니까 멀미는 나지 않아. 멀미는 나지 않는데 이 원근감이 좀 문제가 있긴 하네. <laughs> 이 내 손가락하고 내 이 눈의 문제죠. <laughs> 아무튼 재밌었습니다.